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제가 마크 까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최신 버전을 깔고 싶은 사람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마크 최신 버전 링크라고 쳐주신 다음에 내려와서 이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이 점 팔 링크 공유 마크 최신 버전 찍은 다음에 설명 링크, 아니 안되나, 어, 여기, 여기 있다. 여기 버그판 여기 들어가 다음에 그냥 바로 밑에 이게 합니다. 이거 뜹니다. 이 확인 누른 다음에 이렇게 마크가 깔아지고요. 그리고 일 점 영 점 일을 깔고 싶은 사람은요, 이렇게 마크 일 점 영 점 이 이 링크 라고 치면은 나오는데요. 이 일 여기 근데 또 여기 일 점 일 점 이 공유에서 쓰죠. 이러면 쓰죠예요. 여기 들어가면은 나오는데요. 여기 이런 일 버튼 누른 다음에 앱에서 열기 누르면 안 돼요. 일단 여기 들어가고 직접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운로드 중 이에 요, 자, 이번에 이만 마치도록 하죠.